아, 이런 게 있구나 하는 걸 아시면 되거든요. 이 파트가 결코 자주 나오지 않아요. 거의 그냥 기출문제 보면요, 거의 다 나오는 게 그냥 수종, 수종, 수종을 찾아라, 수종을 찾아라 막 이런 거거든요. 그래서 그거 보시면 되고요. 아까 앞쪽에서 요거 하나 더 설명해 줄 거예요. 이거 문제 설명해 드려야겠다. 자, 요거 내용들 쭉 읽어보시고요. 아유, 오타가 장난 아니네. 종자의 발화 생리. 자, 내적 조건, 휴면 타파. 휴면 타파는요, 당연히 휴면 종자들이 이제 그걸 딱 벗어나서 자라겠어 하는 거거든요. 근데 그렇게 하는 방법들이 이런 방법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외적 조건으로는 이제 물, 온도, 공기를 공급해줘서 이제 종자를 싹 틔울 수 있는 거예요. 온도는 이렇게 해주는 게 좋고 광은 이렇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요거 정도는 봐주는 거 괜찮아요. 외적 조건에서 물, 온도, 공기 이런 거 정도는 온도나 이런 거, 최적 온도 같은 거 좀 봐주는 게 좋고요. 종자의 발화 과정, 요런 식의 <laughs> 발화 과정을 통해서 생장을 하게 됩니다. 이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그렇게 막 많이 나오는 문제가 아니라서 설명을 일일이 다 해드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. 모르시는 부분은 질문을 올리시고요. 근데 이거 진짜 깊게 팔 필요 없는 부분이에요. 제가 기출문제를 보면서 아무리 봐도 이런 문제가 자주 나오지 않고 이런 문제 한두 개, 정말 어쩌다 나오는 한두 개 맞히기 위해서 이런 걸 외우느니 수종을 외우십시오. 학명과. 진짜 이 파트는 학명의 관건이에요. 제가 뭘 설명을 아무리 해봤자 소용이 없어요. 여러분이 수종하고 학명을 외워야 돼요. 제가 설명한다고 외워지는 거 아니거든요. 여러분들이 외워야 되는 거지. 전반적으로 조경기사 필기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설명 중요하죠. 중요하지만 뭐가 중요한지 알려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본적으로 본인이 외워야 할 것을 외워야지 점수를 잘 받는 거지, 내가 <laughs> 공부를 안 하고 수업만 들었다고 그게 잘 될 리 없어요. 특히 실기는 중요해요. 실기는 가르치는 사람이 얼마나 그거를 팁을 얼마큼 주느냐에 따라서 합격률이 달라질 수 있어요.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필기는 아닙니다. 필기는 요령과 자기가 이제 어느 정도의 공부를 하는 요령과 자기 공부하는 스타일이 있고, 세 번째로는 죽어라 암기하는 거예요. 그밖에 없어요, 방법이. 그러니까 이런 거 굳이 외우실 시간에는 학명을 한 줄 더 보고 한 개를 더 외우세요. 아이고, 이거 발화 과정 제가 써놨었는데 보셨죠? <laughs> 중요한 건 아닌데 그냥 보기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써드린 거예요. 굳이 읽어드리진 않았고, 이거에 지금 이 순서거든요. 거의 <laughs> 흡수, 저장, 양분의 분해, 동화, 그러니까 양분의 전류, 동화, 호흡, 생장. 자, 종자 번식, 종자의 파종, 파종기, 노지에 파종할 땐 기상조건 등을 고려해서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. 자, 이것도 읽어보시고요. 이것만 보십시다. 초화의 경우 봄 뿌림은 3월에서 5월, 가을 뿌림은 8월에서 10월이 적당하고요. 파종 방법, 실파, 조파, 전파. 그래서 그냥 뿌리는 방법. 그다음 파종 전에 종자 처리. 종자를 어떻게 해서 파종을 하는 게 좋은지. 그다음 복토라는 거는 종자를 뿌린 다음에 그의 흙을 덮는 거를 복토라고 하고요. 종자를 보호하고 발아에 필요한 수분을 유지시키기 위해서 실시를 합니다. 종자 씨 뿌리고 나서 그의 흙 다 덮어서 이렇게 눌러주고 물 쫙 주잖아요. 그거 말하는 거예요. 그때 이렇게 하는 거. 그 다음에 삽목. 자, 이거는 조금 봐야 돼요. 삽목은 꺾꽂이. 삽목에 의해 식물체로부터 뿌리, 잎, 줄기 등 식물체의 일부분을 분리한 다음 발근시켜 하나의 독립된 개체로 만드는 거. 꺾어서 붙이는 거. 그냥 꺾꽂이예요. 그래서 꺾꽂이. 그 정도, 그러니까 이론은 그 정도 아시면 돼요. 근데 이제 삽목의 환경이 있기는 한데, 이것도 그냥 일단 그냥 보세요. 근데 이걸 아예 알아야 된다.